어? 근데 이건 뭐지? 그러게 말이야. 고장난 컴퓨터 같은데? 그래, 뭐지? 어? 한번 여기서 시도해보자. 네. 작성 완료. 드르든드는는 고스트 게임에 들어가시겠습니까? 네. 어? 뭐지? 한번 여기 들어가 보자. 핫! 평. 어? 하리가 여기 오라고 했는데. 어? 뭐지 이건? 설마 하리가 여기? 헛! 시... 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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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망가짐. 지우프. 어? 여기가 뭐지? 여기가 컴퓨터 속인가? 어, 뭐야? 시도스. 안 되겠어. 소환! 소환! 합체! 합체! 벽살란다. 아, 어떡해! 시도스가 이겼어. 안 돼! 스냅을! 신 시도스. 퓨. 자, 시도스가 된 것 같은데? 여긴 진짜 게임이네. 그러게 말이야. 뜬. 어? 이것은? 이양갱이.